안녕하세요. 나이야가라 필라테스 진행자 김결이,
노다검 강사입니다.
자, 다검쌤. 저번 시간에 척추 회전을 배워봤어요. 어, 회전 동작을 하고 나서 어떠셨을까요?
약간 이번엔 좀 찌릿찌릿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오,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찌릿찌릿한 느낌이 아주 날카로운 칼이 내 몸을 쑤시는 그런 느낌이었나요? 아니면 뻐근하고 약간 묵직한 그런 느낌일까요?
저는 뻐근하고 묵직한 느낌?
어, 보통의 경우에 등과 허리 근육은 잘 사용하지 않아서 운동을 하다 보면은 자극이 조금 많이 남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뻐근함이 있으면 근육을 썼다는 증거가 될 거고, 약간 날카로운 느낌이 들면 그거는 한번 어, 내 몸이 어떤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등, 허리 부분이 조금 더 타이트하신 분들한테 매우 좋은 동작이에요. 축신장이라고, 이게 과연 무슨 말인지 혹시 가늠이 될까요?
신장이라는 표현이 듣다 보니까 키가 커지는 느낌?
어, 정확해요. <laughs> 신장이란 말 자체가 위로 길어진다는 느낌인데 우리 다검쌤의 척추를 더 길게 늘리는 그런 동작이 될 거고, 이 동작은 사실은 분절이랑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분절할 때 그냥 바닥으로 척추를 탁탁탁 그냥 두면 척추가 가해지는 압박이 굉장히 세지거든요. 근데 축신장을 하고 분절을 하게 되면 정말 건강한 척추가 만들어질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조금은 느끼기 어려운 그런 동작들을 해볼 건데 다 같이 그래도 인내심을 갖고 어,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Flowers start to bloom in every different hue, from violet to pink and blue.
첫 번째 동작은 spine stretch forward입니다. Spine은 척추고 스트레치는 스트레칭이고 포워드는 앞으로 간다는 거죠. 척추를 앞으로 보내면서 등과 허리 부분을 시원하게 늘리는 동작입니다. 자, 양 두 다리를 골반보다 더 넓게 벌리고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한번 해볼 거예요. 음. 여기서 축신장을 한번 해볼 거예요. 호흡을 가득 마시고 내쉴 때 정수리 위에 풍선이 매달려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풍선이 내 척추를 위로 계속 끌고 올라간다고 상상만 하셔도 됩니다. 다시 호흡을 마시고 척추가 위로 두둥실 올라가고 있어요. 자, 계속 내가 표현을 하면서 머리에서부터 천천히 앞으로 포워드 넘어가는 거예요. 분절해서 넘어가서 등에서 손끝을 길게 앞으로 뻗으셨어요. 자, 이때도 손은 앞으로, 허리는 더 천장으로 갔다가 마시는 숨에 척추를 골반에서부터 도미노 탑 쌓듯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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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서 머리까지 올라오시면 됩니다. 마시는 숨에 다시 척추를 두둥실 위로 끌어올리면서 앞쪽으로 넘어가요. 갈비뼈와 손이 멀어지면서 아래 허리와 등 부분이 다 스트레칭이 됩니다. 또 하나는 허벅지 뒤에 있는 햄스트링 근육이 완전히 늘어나게 되고요. 마시는 숨에 다시 골반에서부터 척추를 세워서 새로운 생명을 가진 척추를 다시 탄생시켜 보는 거예요. 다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나의 등허리가 아주 딱딱하게 굳어져 있을 거예요. 이 등허리를 이렇게 늘리는 것만으로도 지금 근육한테는 굉장한 시원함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마시는 숨에 다시 척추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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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서 올렸어요. 다시 한 번만 더 내쉬는 숨에 후 갔습니다. 모든 숨을 다 내쉬고 배꼽이 허리 뒤쪽으로 쏙 갔다가 괜찮으신 분은 손을 바닥에 터치 한번 해보세요. 음. 상원쌤은 너무 유연하셔서 이 손바닥을 살짝 몸으로 당기면서 몸을 앞쪽으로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더 앞으로 스트레칭이 되고 있는 거죠. 마시는 숨에 아래 허리부터 척추를 세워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spine stretch forward 동작도 시청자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pine stretch forward 동작입니다. 다리를 골반 넓이만큼 넓게 벌리고 발목을 살짝 몸으로 당겨주세요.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마시는 숨에 표현을 진짜 해보셔야 돼요. 척추를 위로 끌어올리셨어요. 누가 내 척추를 끌어올려서 골반에서부터 허리까지 최대한 일직선이 된 후 내쉬는 숨에 턱을 가슴으로 붙여서 후 등에서 팔을 앞으로 길게 뻗어서 갈 수 있을 만큼 깊게 가볼 거예요. 그러면 허벅지 뒤랑 햄스트링이 늘어나고 마시는 숨에 골반에서부터 척추를 길게 세워서 올라와 보시면 됩니다. 저는 무릎 뒤가 그리고 고관절이 유연한 편이 아니라서 이 무릎을 꽉 붙이기는 어렵지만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이 약간 타이트한 몸을 가지고 계세요. 그럴 때는 무릎을 아주 살짝만 구부려 놓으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턱을 가슴으로 붙여서 후 등에서 손끝을 깊게 뻗어냈어요. 이때 배랑 손이 멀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마시면서 골반에서부터 척추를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마시는 숨에 허리를 들어 올려서 내쉴 때 턱을 가슴. 마지막은 가능하면 손이 매트에 터치가 돼요. 그대로 손을 살짝 잡아당겨서 머리가 무릎 사이에 살짝 갔다가 골반에서부터 척추를 세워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양손을 내려놓고, 자, 허리 디스크가 있거나 무릎이 너무 당겨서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엉덩이 위에, 엉덩이 아래에 박스를 둬서 엉덩이를 조금 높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음 동작 배워볼까요? 두 번째 동작은 rolling like a ball이에요. Rolling like a ball이란 볼같이 롤링한다라는 뜻이죠. 어, 척추를 길게 축신장을 한 상태에서 마디마디 매트에 붙였다가 공처럼 다시 굴러 올라오는 동작이에요. 되게 순식간에 휘리릭 하고 사라지는 동작이니까 아주 잘 따라오셔야 합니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엉덩이를 매트에 살짝 앞쪽으로 가져오셔야 돼요. 삼분의 일 정도 앞쪽으로 가져오시고 양손을 발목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발을 바닥에서 살짝 떼서 먼저 이 자세가 유지가 되는지 볼 거예요.
무릎은 살짝 오픈해 주셔서 무릎이 어깨 넓이로 만들어 주실 거고요. 뒤꿈치는 서로 붙여져 있어요. 자, 이게 바로 척추의 긴 C커브라고 하는 동작이에요. 알파벳 C 있죠? 그 동작이고요. 이 상태에서 호흡을 먼저 해보셔야 합니다. 호흡을 가득 마시고 내쉴 때 배꼽을 허리로 후 당겨주세요. 이번에는 시선까지 배꼽을 보면서 맞아요. 등 허리도 둥글게 만들어줍니다. 후. 지금 다검쌤이 위치한 이곳이 나의 엉덩이뼈와 꼬리뼈 삼각 지점에 앉아있는 자세입니다. 이때 나의 코어 근육이 활성화가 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호흡을 마시고 배꼽을 허리 뒤쪽으로 쏙 당겨주세요. 이제 복부에 자극이 오고 있어요. 다시 한 번만 호흡 마시고 배꼽을 허리 뒤로 쏙 당겨서 준비. 자, 이게 준비입니다. 조금 빠르게 지나가니 아주 자세히 지켜봐 보세요. 천천히 아랫배 힘으로 척추를 바닥에 하나씩 붙여서 롤링 갔다가 올라와서 앉으면 되는 동작이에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꼬리뼈를 말아서 롤링 그대로 앉아주세요. 셋, 아랫배 힘으로 롤링 가서 앉고, 넷, 척추가 바닥으로 마사지 되고 있죠. 음. 가운데로 척추가 갈 수 있도록 하고 그대로 올라와 잠깐만 발을 내려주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운동 포인트가 내가 가운데 센터 라인으로 구르고 있는지입니다. 저도 측만이 있기 때문에 가운데로 구르기가 살짝 어려운데 다검쌤도 지금 살짝 몸이 오른쪽으로 <laughs> 가고 있어요. 다시 한번 가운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발을 살짝, 이거는 사실 너무 느리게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원, 원래 속도로 가보면 복부 scoop and rolling and up. 음, 다시 둘, rolling and two. 그렇죠. 아주 가볍게 rolling and three. 머리가 바닥에 안 닿고 아주 좋아요, 지금. 마지막 원래 속도로 홀딩, 그대로 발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rolling like a ball 동작 시청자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olling like a ball입니다. 양손을 발목으로 가져가셔서 뒤꿈치를 붙이신 상태로 계실 거예요. 내 몸이 동그랗게 말려서 축신장을 먼저 하고 있으셔야 돼요. 정수리는 위로, 꼬리뼈는 바닥으로.
호흡을 마시고 먼저 배꼽을 허리 뒤로 쏙 당겨볼 거예요. 다시 호흡을 마시고 후. 한 번 더 복부를 더 scoop한 상태에서 원래 속도로 가볼게요. Rolling like a ball one, rolling and one, two, rolling and two, three. 아래 허리부터 닿았다가 골반으로 일어나요. 넷, 후. 몸통이 좌우 똑같이 바닥으로 마사지 되어야 돼요. 마지막 한 번 더. 후, 올라왔습니다. 발을 바닥에 내려볼게요. 자, 여기에서 어? 나 지금 너무 롤링이 쉬운데 하시는 분들의 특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반동으로 일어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반동 없이 일어나야 되는 게 목표라서 그런 분들한테는 양쪽 손으로 다리를 이렇게 껴안으라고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다검쌤 한번 해볼까요? 발을 살짝 빼고 더 어려워졌어요. 자, 완전히 공처럼 라운드를 만든 상태에서 원래 박자로 rolling and 바로 up 올라올 때 복부를 어쩔 수 없이 써야 돼요. 셋, 올라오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마지막 허리를 둥글게 만든 후 발을 바닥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 배워볼까요? 세 번째 동작은 씰입니다. Seal은 개예요, 개. 자, 이 동작이 왜 나왔냐면 다리 모양 때문에 나왔거든요. Rolling like a ball 동작에서 다리 모양만 바꾼 게 바로 seal입니다. 근데 왜 다리 모양을 바꿔서 하나 더 만들었지? 라고 생각해보시면 해보시면 알 거예요. 이게 조금 더 challenge합니다. 엉덩이 뼈를 좌골뼈라고 부르는데 이 좌골뼈의 컨트롤까지 유지가 되어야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면 다름을 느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매트 삼분의 일 쪽 앞쪽으로 와주시고 이번에는 무릎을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리세요. 손을 발목 안에다가 잡아서 뒤꿈치를 붙이고 발을 바닥에서 떼주십니다. 이렇게. 네. 자, 호흡을 한번 다시 깊게 마시고 배꼽을 허리 뒤로 쏙 집어넣어 볼 거예요. 그렇죠.
다시 호흡을 마시고 후. 아까 rolling like a ball이랑 똑같아요. 배꼽을 더 scoop. 자, 이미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축신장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때 발등을 이렇게 길게 뻗어서 뒤꿈치로 박수를 세 번을 쳐볼 거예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뒤꿈치로 박수를 하나, 둘, 셋. 그리고 멈춰 주시는 거예요. 요렇게 다섯 번만 한번 해볼게요. 호흡을 마시고 뒤꿈치로 one, two, three, holding 멈추고 다시 엉덩이 힘으로 one, two, three 그대로 멈춰주세요. 다시 one, two, three. 이 동작이 뒤꿈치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엉덩이 고관절에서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 one, two, three. 자, 그대로 멈춰서 천천히 뒤로 롤링 갔다가 올라와서 뒤꿈치를 one, two, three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rolling and up. One, one, two, three. 다시 엉덩이 들어서 rolling and up. One, two, three. Flat한 다검쌤 몸에는 사실 어려운 동작이에요. 마지막 rolling and one, two, three. 그대로 발을 내려볼게요. 자, 이거 따라하기 쉽다 하시는 분들은 원래 동작은 엉덩이가 위로 올라갈 때 뒤꿈치를 세 번 치는 게 한 번 더 있어요. 이거 왜 하는지 되게 궁금하시죠? 공처럼 척추를 신장에서 분절해서 내려갔어요. 이 상태에서 고관절의 움직임을 더 추가해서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내 분절력과 축신장을 조금 더 챌린지하게 만드는 겁니다. 다시 발을 떼서 한 번만 시도해 보겠습니다. 뒤꿈치를 세 번 박수, one, two, three. 엉덩이 올라갔을 때 뒤꿈치 삼, 일 그대로 올라오세요. 다시 one, two, three, 롤링 삼, 이, 일 올라오시면 발을 내려볼게요. 자, 그러면 이 재미있는 동작 시청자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씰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바닥에서 살짝 떼서 음, 이렇게만 하더라도 하복부와 코어의 힘이 아주 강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호흡을 다시 마시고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길어진 상태 유지. 이때 배꼽을 허리 뒤로 쏙 집어넣고 자, 뒤꿈치끼리 박수를 세 번, 하나, 둘, 셋 치고 기다리세요. 음, 몸통이 지금 변화가 없죠? 호흡을 마시고 엉덩이 힘으로 다시 one, two, three 기다립니다.
한 번만 더 one, two, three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여기서 천천히 꼬리뼈를 말아서 롤링 갔다가 올라와서 one, two, three예요. 마찬가지로 마사지 하듯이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one, two, three. 부드러운 척추를 만드는 게 목표. 그대로 올라와서 one, two, three. 다시 롤링. 올라와서 one, two, three입니다. 잠깐만 발 내리고, 자, 이번에는 엉덩이가 천장을 볼 때 뒤꿈치를 따다다 세 번 치고 올라올 거예요. 이때도 몸통이 라운드가 되어 있는 게 풀리지 않아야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다검쌤 화이팅! 자, 뒤꿈치끼리 세 번을 one, two, three, 롤링, one, two, three 그대로 올라오세요. 다시 one, two, three, 롤링, one, two, three 올라옵니다. 한 번만 더. one, two, three, 롤링, one, two, three 올라와서 발을 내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척추의 축 신장과 함께 아주 세밀한 분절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롤링 동작이 많아서 등이 조금 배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검쌤 등 괜찮을까요?
등이 상당히 아플 것 같네요. <laughs>
<laughs> 근데 이 분절을 할 때 그리고 또 롤링을 할 때 허리랑 등이 조금 어, 아프거나 하는 게 있었을까요?
아프기보다는 좌우가 다르게 뒤로 넘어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 사실은 몸이 가운데 센터 라인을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필라테스를 하면 할수록 이 rolling like a ball과 seal 같은 동작은 정말 백팔십 도 전혀 다르게 변하게 돼요. 앞으로 이 동작들 퀄리티가 얼마나 좋아지는지 한번 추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